네, 참가하신 선수들 화이팅입니다. 제 59회 드림컵이 열렸고요. 드림스케치 선수는 어디로 내릴지, 아, 늘상 가던 유적지를 가네요. 다른 선수분들은 어디로 내릴지 어찌저찌 착지를 하고요. 아, 내린 선수가 있네요. 바뀌었습니다. 레어 상자 좋습니다. 드림스케치 선수 총은 잔뜩 먹었고 수류탄 던져주고 빠져줍니다. 보입. 아, 민정용 선수를 잡아냅니다. 민정용 선수. 샷건이 없던 드림스케치 선수에게 샷건을 건네주게 되었습니다. 레버여도 뭐 없는 것보단 낫겠죠? 이러면은 프라임을 쓰겠죠, 드림스케치 선수. 드림스케치 선수 자리는 잡았습니다. 아, 주즈 브리토 선수를 잡아냅니다. 아, 평범하게 들어오다가 위에 꼬지를 점령하고 있는 드림스케치 선수에게 잡히고 말았습니다. 드림스케치 선수 라이벌을 줄이기 위해 가볼만 하다고 생각됩니다만, 이 드림스케치 선수 본전도 못 건졌어요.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많이 써라. 아이고, 많이 써라. 아, 드림스케치 선수 여기까지. 아, 라이더 선수 잡히고 맙니다. 보라색 샷건을 드림스케치에게 주게 되었고요. 아, 피는 깎았습니다. 일단 드림스케치 선수, 위험했어요, 드림스케치 선수. 이게 오래 회복이 걸리는 뚱실 먼저 먹어주는 게 좋겠죠. 자재는 많거든요. 아, 근데 이게 절벽지형이어서 움직이는 원이 됐을 때 드림스케치 선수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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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리할 수 있습니다.
오, 이거를 왜 때리나요? 회복해야겠죠. 아, 드림스케치 선수 지금 오바를 하다가, 진짜 딱 그거죠. 오바를 하다가 지금 힐템 손해를 봤습니다. 이동하는 원이 슬슬 될 텐데, 됐죠? 뒤로 가야 됩니다. 일단 드림스케치 선수에게 털을 이렇게 먼저 쓰죠. 아, 이동합니다. 이게 미리 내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적당히 내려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남은 인원 5명. 뒤로 옆으로 가야 되는 드림스케치 선수. 아, 중간 선수가 있었네요. 아이고. 아! 드림스케치 선수 30 님 선수에게 잡히고 맙니다. 아, 드림스케치 선수 마지막에 너무 얼타지 않았나. 이게 집중하는 모습이 아니었거든요. 남은 인원 3명, 마루스 우슈드 선수하고 위드라이트 선수. 아, 저거 못 나오게 편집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저게 스마트합니다. 편집 못해서 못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위드라이트 선수가 가장 유리해 보이는데 올라가거든요. 147? 147? 마루스 선수 버팁니다. 아, 이거를 <laughs> 님 선수가 라이트 선수의 피를 깎아내면서 맨 밑에 있던 마루스 선수가 1등을 차지합니다. GG.